여러분, 매일 딱 오 분. 준비물은 의자와 벽 그리고 여러분의 의지만 있으면 충분해요. 첫 번째, 이 동작이면 하체 혈류가 살아나고 고혈압 위험 줄어듭니다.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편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. 오 초 버티고 천천히 내립니다. 허벅지가 튼튼해지면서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벽 푸쉬업입니다. 이 동작이면 혈압 떨어지고 심장도 튼튼해집니다. 벽에 손을 대고 팔꿈치를 굽혔다 펴주세요. 호흡은 들이마시고 내쉬는 걸 꼭 지켜주세요. 상체 근육 강화, 심폐 기능 개선, 혈압 조절까지 한 번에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복식 호흡입니다. 이 동작이면 스트레스와 혈압 동시에 잡습니다. 배에 손을 얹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쉽니다. 십이 분만 해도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혈압이 안정됩니다. 여러분, 오늘 알려드린 의자 다리 들기, 벽 푸쉬업, 복식 호흡 매일 오 분만 하시면 고혈압은 멀리, 건강은 가까이 오게 됩니다. 건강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좋은 건강 비밀도 계속 알려드릴게요.